서연이 보내고 난 뒤로 하나만 생각하면서 살았어. 다시는 누구하고도 고통스러운 기억 만들지 않겠다고. 그 생각만 하면서 살았어. 참 바보 같지. 왜 좋은 기억을 더 많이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안 했을까? 어머니는 나한테 좋은 기억만 만들어주려고 평생을 그렇게 사셨는데. 이제 더는 어린애처럼 걱정만 끼치면서 살고 싶지 않아. 그러니까 내 병 고치라는 말 취소할 테니까 앞으로 너도 내 친구만 해. 의사 노릇, 보호자 노릇까지 안 해도 돼. 서연이 보내고 난 뒤로 하나만 생각하면서 살았어. 다시는 누구하고도 고통스러운 기억 만들지 않겠다고. 그 생각만 하면서 살았어. 참 바보 같지? 왜 좋은 기억을 더 많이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안 했을까? 어머니는 나한테 좋은 기억만 만들어주려고 평생을 그렇게 사셨는데. 이제 더는 어린애처럼 걱정만 끼치면서 살고 싶지 않아. 그러니까 내 병 고치라는 말 취소할 테니까 앞으로 너도 내 친구만 해. 의사 노릇, 보호자 노릇까지 안 해도 돼.